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어, 어제 우리 이제 쌤파파 유튜브가 하루를 쉬어가지고 복귀 영상은 없습니다. 예, 그죠? <laughs> 그리고 뭐 복귀할 게 뭐 따로 있나요? <laughs> 이게 지난주 목요일부터, 음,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오늘 수요일이니까 월요일, 화요일까지 또 이제 지수 상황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삼천 포인트 선이 무너지고, 그리고 또 그 무너지면서 어떤 증권업계에서도 전문가들 있잖아요. 전문가들, 전문가들이 조정이 좀 더 진행될 것 같다라는, 같다라는 전망을 뭐 하고 있는 상황도 있, 있기도 하고요. 예. 그 이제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월요일까지 미국의 어떤 증시 상황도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큰 낙폭, 큰 낙폭 이후로 그런 낙폭을 조금씩 이제 줄여가면서 어느 정도 축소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어제, 어제 오후장까지요. 근데 다시 한번 오늘 어떤 중국발 악재가 <laughs> 갑자기 또 다시 한번, 예, 우리 뒤통수를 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우리나라도 이제 우리 국내 증, 국내 증시도 어떤, 어떤 불안감, 투자 심리에 대한 불안감이 또 다시 한번, 어, 극대화되면서 코스피 어렵게 올려놓은 코스피 삼천 포인트 선을 이렇게 이제 또 다시 한번 내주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어, 거의 뭐, 어, 한 달만, 한 달만, 한 삼 주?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삼천 포인트가 이제 무너지는 상황이 나왔는데, 아무튼 일월 달에 우리 장이 좋았잖아요. 십이월, 일월 달 진짜로 장이 좋았던 초강세 장을 이렇게 이끌었던 종목들도, 종목들마저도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들이 많이 나왔고, 어, 그런 이제 초강세장들을 만들어주는, 주는 종목들로 하여금 어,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도가 어떤 경기 회복의 기대감이, 어, 좀 이렇게 우려가 되지 않았나, 그 우려가 되는 상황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이제 경기 회복을 주도했던 이 주가를 끌어올렸던 종목들의 어떤 그런 이제 일 분기, 뭐 이 분기, 일 분기, 지난 전년도 사 분기에 대한 그 실적이 정확하게 이제 또 증명되기 전까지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많이 이렇게 불안한 그런, 어, 좀 어떤, 어, 안정세를 찾지 못하고 어떤 불안한 느낌을 계속 지속적으로 또 이렇게, 어, 받아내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저에 대한 저는 저의 저의 짧은, 예, 아주 짧은 정말, 예, <laughs> 그런 이제 판단이었고요. 어, 오늘 간략하게 한번 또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예, 종목을 뽑아봤는데, 음, 장도 안 좋았는데 또 상한가 종목들도 많이 있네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는 매수 구간들을 한번 찾아보면서, 그래 내일은 한번 자, 무거, 그 어려운 장 속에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번 관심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약 아홉 종목 정도로 뽑아봤고요. 어, 첫 번째 종목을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예, 박셀바이오. 자, 이 종목을 잠깐 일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이러한 큰 상승 이후에 또 계속 뭐 끊임없는 이런 하락 추세, 예, 국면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죠? 어떤 추세적인 부분들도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 보시고, 어떤 이 추세의 추세를 아래로 이탈하든지 위로 이탈을 하든지, 그죠? 추세의 전환, 전환 자리들을 한번 어, 내일 눈여겨보자 이렇게 하고자 싶어서 이제 또 관심 종목 편입을 시켜봤고요. 굳이 이제 또 우리가 반등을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을 찾아낸다면은, 자, 우리가 십일만 칠백 원 상단선을 좀 여유있게 잡아봤습니다. 전 종, 그 관심 종목을 편입시킨 모든 종목들을 한번 여유있게 다 잡아봤습니다. 십일만 칠백 원, 그리고 또 십만 천 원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십만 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 역배열 상황에서 아직, 어, 이십일선 안에 갇혀있죠. 뭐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으니까 어떤 제한에 걸린 상황에서 이제 이십일선 밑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상당히 강한 힘을 오늘 받았습니다. 팔천억이, 팔천팔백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동반이 됐고 등락률은 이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예, 아직 상황은 어떤 역배열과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산 넘어 산에, 산 넘어 산에 아직 <laughs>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까지 있습니다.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종목을 왜 편입시켰냐 한번 공부해 봅시다 하고자 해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이런 상단선 역시 집중되는 거래량들을 찾아낼 수가 있었고요. 그죠? 어, 이후 돌파 이후에 지지받는 상황들, 그죠? 하단선은 저항과 그 저항을 돌파를 하는 이런 집중된 거래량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상단선과 하단선에 대해서 분할로 대수, 그 대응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분명 이 자리는 저도 부담이 스럽습니다. 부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약 한 팔, 구 퍼센트 정도의 이격을 둔 이런 상단선과 하단선의 거리인데요. 어, 이러한 이격이 부담스럽더라면은 제가 이제 평소에는 중간선에서 상단선과 하단선의 어떤 방법에 대해서 똑같이 한번 적용을 시켜서 매매를 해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죠? 드리고 있는데, 뭐 내일은 그냥 공부합시다. 예. <laughs> 깔끔하게 예. 공부합시다. 아무튼 어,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어떤 지지가 나왔으면은 어, 돈이 집중된 부분에서, 돈이 집중된 자리에서 어떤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힘들이 어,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자, 이것도 저장하고요. 박셀바이오. 두 번째, 로지시스. 자, 이 종목은 어, 화폐, 금융 자동화기기 관련주입니다. 예. 어, 미국의 재무장관 그 옐런 디지털 화폐 관련 긍정적인 발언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가 됐네요. 그죠? 오늘 상당히 가상화폐도 오늘 박살, <laughs> 박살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저는 가상화폐를 안 하는데 어, 제 주위에서 많이 합니다. 가상화폐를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어, 리플, 뭐 폴카닷, 뭐 여러 이제 다양하게 이제 그 비트코인 아니 아니 그 가상화폐를 통해서 어, 수익들을 창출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대박 내신 분들, 그리고 또 어, 어렵게 어렵게 또 이렇게 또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저는 어려워서 또 <laughs> 포기했습니다. 예, 주식 공부도 상당히 어려웠는데 포기했습니다. 그 가상화폐는 안 합니다. 자, 그런 가상화폐 관련해서 이제 섹터에 포함이 돼서 어, 관심 종목으로 로지시스, 또 잠시 후에 설명드릴 한네트, 뭐 이런 종목들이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로지시스는 등락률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 거래대금은 천백이십오억입니다. 상단선을 팔천육십 원, 하단선을 어, 칠천삼백이십 원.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음, 하단선 같은 경우는 이런 지지받는 자리들, 그죠? 그리고 그 전날 이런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상단선 역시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이 또 이렇게 지지 이후에 또 저항, 그죠? 저항 돌파를 못함, 이렇게 또 하락의 추세들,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또 하단선에서는 이런 또 지지, 강한 지지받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종가는 상한가 팔천칠백팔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뭐 오후장 들어서 이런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집중되는 거래량들도 어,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하고요. 세 번째 종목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이십구 점 팔사 퍼센트 등락률에 거래대금은 구백구십억. 어, 이건 옛날에 나온 이슈 이렇게 정리해 놨고요. 제가 선을 지울게요. 옛날 선.
자, 요 종목 역시 자, 이렇게 뭐 차트의 어떤 포지션은 좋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제 항상 정배열 그리고 또 어, 정배열과 정고점을 뛰어넘는 강한 거래량들을 우리가 기준으로 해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이거 공부, 공부해 봅시다 하고 제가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뭐 굳이 이제 매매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고 싶다면은 비중을 아주 작게, 예, 아주 작게, 아주 작게 하셔서 굳이 이렇게 소나기 태풍 속에서 우리가, 예, 어, 뭐, 이렇게 집 앞에 이제 편의점에 뭘 사 먹으러 갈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그죠? 그 정도는 이제 <laughs> 위험을, 어, 감수하고 그렇게 움직일 필요는 없잖아요. 예, 뭐 지나가다가 뭐 간판도 맞고 나무도 쓰러져 맞고 번개도 맞고 그러면은 아프잖아요. 예. 아무튼 어, 지금 상당히 장이 어렵고 어떤 국제적인 어떤 그런 악재 이슈들이 상당히 매일매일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 아직 기준봉 위로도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역배열 이후에 잠깐 어떤 추세적인 전환 자리들을 제가 이제 어, 찾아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 어, 그 자리를 저는 아, 요 종목이 알츠하이머 진단키트 상용화라는 기대감 속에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이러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상단선을 사만 구천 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 비중을 아주 작게 아니면은 어, 내일 한번 우리 열심히 공부해보자. 예, 다시 한번 파이팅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에너지를 만들어 보자 하고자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상단선 사만 구천 원, 하단선은 사만 육천 원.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이런 자리들 상단선 저항과 이후에 집중되는 거래량으로 돌파를 하는 이런 모습들, 하단선 역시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상단선과 하단선에 대해서 한번 근거를 어, 붙여봤고요. 뭐 어렵습니다. 이거 공부해 봐야 돼요, 다. 예. 그리고 네 번째 종목 디젠스, 디젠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이제 오늘 종가 천 원 동전주입니다. 동전주예요. 예. 이런 이런만 빠져도 동전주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킬 때 어, 관심 종목 선정 사항에서 어떤 필터적인 부분에서 이제 동전주는 제가 제외를 시켜버리는데, 딱 이게 뭐 천 원 딱 떨어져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다시 한번 내일 우리 한번 공부해 보자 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거래 대금 또한 백육십일억입니다. 백육십일억. <laughs> 뭐 상한가를 오후 열두 시에 진입을 했지만 거래대금 어, 엉망입니다. 예, 엉망이고, 뭐 상한가 종목 해서 이제 어떤 전체적인 차트 흐름은 뭐, 뭐 나쁘진 않다 싶어서 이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요 종목은 어, 되도록 정말로 예, 아주 작은 비중으로 예, 내가 이 돈을 충분히 다 손해를 봐도 된다. 아니, 다는 아니고 나는 이 종목을 대응을 해서 대응을 해서 공부를 하면서 어, 어떤 손실에 대해서 어떤 충분한 내 자신이 책임을 물 수가 있다. 이런 경우 한번 비중을 아주 작게 하셔가지고 공부를 해보시고, 나는 이렇게 어려운 장에 예, 비, 소나기, 태풍, 번개를 맞으면서 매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한다. 그렇다면은 어떤, 어떤 주가의 흐름들을 뭐 실시간으로 보셔도 되고, 그죠? 뭐 한 삼십 분 단위로 보셔도 되고, 장 끝나고 보셔도 되고, 밤에 씻고 누우셔서 보셔도 되고, 이렇게 하고자 관심종목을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자, 상단선을 구백이십오 원, 제가 이격을 좀 멀리 떨어뜨려 놨어요. 다 모든 종목을 팔백오십 원. 예. 그만큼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직전 고점, 정고점의 자리들, 저항의 자리들을 찾아보면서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구백이십오 원, 그리고 또 팔백오십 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이런 자리들, 그죠? 또 이런 자리들, 집중되는 거래량의 모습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일봉 차트상에서도 하단선과 상단선은 어떤 윗꼬리들 자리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저장할게요. 요거는 정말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 디젠스. 예. 저도 매매 안 할, 내, 뭐 지금 이제 달고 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집행되고 있는데, 저, 저, 저 입장에서는, 예, 간만에, 어, 돈이 풀리고 있습니다. <laughs> 돈이 풀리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보유 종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잘 대응해서 저 역시도, 어, 뭐 큰 수익이 아니더라도 이제 저의 어떤 평단가, 그죠? 본전 평단가 근처에서, 어, 제가 이제 매수한 구간은 지지받을 구간을 근거로 해서 매수를 했, 했는데 그 자리가 무너졌더라면 강한 저항입니다. 내, 결국 내 본전, 내 평단가까지 와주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저는 그 자리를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으로 찾아냈지만 무너졌어요. 어떤 시장 악재 혹은 예, 저의 어떤 섣부른 판단에 의해서 무너졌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가 아니라 지금 어떤 현재 진행 과정입니다. 근데 무너졌는데 다시 주가의 반등을 통해서 내 그 평단가 근처에 와준다면은 분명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어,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짧은 손절, 짧은 어떤 내 수익, 나는 꼭 무조건 이거 이 종목을 수익을 내고 놔야지. 그렇게 매매, 그렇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려면은 어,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예.
어느 정도의 리스크, 리스크를 우리는 어, 항상 감수를 하고 또 그 리스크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해서 그리고 또 어, 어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연구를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어떤 이런 장의, 장 속의 분위기들을 어, 잊지 않으려고 항상 메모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로 메모를 하고 있어요. 예, 이월 중순 어떤 악, 어떤 악재 영향에 통해 어떤 내가 비, 종, 보유 종목에 대해서 항상 저 스스로 리뷰를 달고 항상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자, 이 종목 이제 포스코 강판이라는 종목을 또 다섯 번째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등락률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거래대금은 삼백, 아니, 삼천이백억입니다. 삼천이백억. 상당히 바닥으로부터 높은 상승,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이런 어려운 장에 어떻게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큰 상승들이 나왔을까? 네. 그렇게 이렇게 좀 놀랄 정도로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연 삼 일에 걸쳐서. 자, 상단선을, 이 종목은 어, 강판 가격 강세, 그리고 또 전기차 부품 관련해서도 또 편, 그 테마가 묶였습니다. 신사업 기대감 때문에 지속해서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단선을 이만 구천 원. 이것도 이격을 좀 잡, 크게 잡아봤습니다. 내가 오늘 종가로부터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나오더라도 저는 분명 지지와 저항을 공부하면서 이, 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찾아보기 때문에 어, 이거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이제 돌파 매매 하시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이런 강한 주도주들. 근데 이게 왜 떨어져? 제가 이제 떨어진다고 상단선까지 떨어진다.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다. 뭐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도 안 되는 말 <laughs> 떠들고 있는데, 주가가 조정을 받을 시에, 예, 주가가 조정을 받을 시에 분명 그 자리에서는 어떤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죠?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지, 이 종목이 내일 당장 여기까지 떨어져요. 뭐 내일 모레 여기까지 떨어져요. 예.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분명 알고 계시죠? 예. 자, 이것도 저장하고요. 이만 구천 원, 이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하루 전날에 이런 저항의 자리들을 집중되는 거래량을 통해서 돌파, 그죠? 또 장 초반에 하단선에서, 그죠? 어제는 이런 자리를 갭으로 넘어놓, 넘겨놓고, 그죠? 오늘은 이 자리를 지지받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 구천 원, 이만 오천삼백 원 자리에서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섯 번째, 유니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십사 점, 아, 십사 퍼센트 등락률, 그리고 구천이백 원 현재가, 거래대금이 육천오백칠십육억입니다. 이 종목 시간의 단일가의 이 점 오 퍼센트가 지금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가. 예, 유니온 희토류 관련주예요. 희토류. 희토류 관련주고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 대항 동맹 강화 목적 공급망 강화라는 이슈가 정리가 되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습니다. 상단선을 팔천팔백삼십 원. 오늘 유튜브를 쉬려고 그랬어요, 제가 사실. 예, 일단은 어, 관심 종목들은 다 뽑아놨었는데 이거를 쉬어야 되겠다. 예, 쉬어야 되겠다. 아, 요거 이날 우리가 매매했죠. 이월 십구일 날, 이월 십구일 날 그 기준목을 뽑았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분명히 매매를 했네요, 유니온. 그죠? 요거 우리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입니다. <laughs> 저 역시 여기서 수익을 냈었고요. 정확하게 우리 매수권을 통해서 어, 최고점, 최저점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니까 우리가 우리 물량을 가져간 게 거의 마이너스 어, 팔 퍼센트 위치죠. 어, 이제 우리 물량 가져가고 최고가 십이 점 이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어마어마한 큰 이십 퍼센트의 상승분이 순간적으로 나왔었고요. 근데 오늘 다시 한번 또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네요. 육천오백칠십육억. 상단선은 팔천팔백삼십 원, 하단선은 팔천사백사십 원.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이런 지지받는 구간, 또 전날 화요일날 이런 저항의 자리들이 분명 어, 자리하고 있었던 선들이 하단선입니다. 그 자리를 집중되는 거래량을 통해서 돌파를 하는 모습들. 자, 저장할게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일곱 번째 종목 한네트입니다. 한네트. 이 종목 시간의 단일가가 사 점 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사 점 팔 퍼센트. 거의 오, 뭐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뭐 이 정도의 낙폭은 바로 내일 어떤 그 시간의 시세들이 이어져 나올 겁니다. 바로, 바로 이어져 나올 거고, 어떤 지금 현재는 뭐 여기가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가 빠졌다. 한 요 정도죠. 요 정도 와 있을 거예요. 시간의 단일가 위치가 요 정도 빠져 있는데, 내일 어떤 동시호가에서도 오전 더 큰 낙폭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이어져 나온 요런 자리에서 출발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 이상 빨간불로 수-, 시작을 할 수도 있고, 아무튼 분명 조심해야 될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소리 죽이신 분들은 내일 분명히 다 당하실 거예요. 예, 저는 분명히 모든 종목들을 어, 비중을 아주 작게, 그리고 또 우리가 내일 한번 여유롭게 공부를 해보자 해서 저도 어, 관심을 올려본 겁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거를 또 죽자고 달라붙으셔가지고 또 이제 매매를 하신다면 저는 안 올렸을 거예요. 예. 그래서 기다려주신 분들, 또 오늘 문자 메시지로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 어, 또 이제 궁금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또, 또 어떤 뭐 영상을 통해서 또 내일의 지금 현재 또 지난주부터 와주고 있는 어떤 주식 어떤 이런 현재 분위기들을 설명을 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올려봅니다. 상단선을 만 오백 원, 하단선을 구천오백 원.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자, 저장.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그죠? 이런 자리들, 지지받는 자리들, 저항의 자리들, 예. 집중되는 거래량, 상단선을 돌파를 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저장. 한네트 시간이 단일가 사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예. 내일 뭐 상단선 밑에서 출발을 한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상단선에서 매수하지 마세요. 공부하지도 마, 아, 공부하지도 마시는 게 아니라 상단선은 강한 저항의 자리다, 자리가 분명히 될 것입니다. 예. 자, 저장하고요. 다음 종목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개발 진행 사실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관심종목 편입을 시켜봤고요. 어, 십 점 육이 퍼센트 등락률의 거래대금은 오천백오십팔억입니다. 상단선을 이만 백오십 원, 하단선을 만 칠천팔백오십 원. 자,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뭐가 이렇게 많지? 여기 선을 옛날 건 지울게요. 이만 백오십 원, 만 칠천팔백오십 원. 자, 상단선, 하단선 찾아봤고요. 자, 이것도 저장할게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과 컴퓨터입니다. 한국과 컴퓨터. 이거 옛날 거 선 지울게요. 항상 남아 있어가지고 일단 지워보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이 종목 팔 점 칠일 퍼센트 등락률의 거래대금은 백구십억입니다. 백구십억. 자, 상단선을 삼천오백 원, 삼천삼백구십 원, 하단선은 상단선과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자, 저장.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은, 예, 저항과, 저항과, 그죠? 저항과 또 지지받고 또 지지받고 이런 자리들 저항과 돌파를 해야만 하는 집중되는 거래량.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 삼천오백 원, 삼천삼백구십 원 자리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할 수 있는 내용들을 공부해 보기로, 어, 해봅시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어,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오늘까지 월화수, 어, 오일장 동안 음, 어렵습니다. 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대응이라는 거는 분명 비중을 적게 하고 강한 판단에 의해서 손절이라는 큰 강한 무기가 있습니다. 우리한테는 분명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손절 그 누구나 말, 뭐, 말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손절 그렇게 자신 있게 어, 해, 해보신 적이 있을까요? <laughs> 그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매수보다 백 배, 천 배 어려운 게 손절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매수하기 직전에 어, 손절에 대해서 꼭 한번 어, 어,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매매를 해보십시오. 뭐 내일은 어, 우리가 한번 뭐 여유 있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죠. 한번 뭐 내일 장이 좋아서 뭐 코스피가 오, 육 퍼센트 뜨든 말든 간에 한번 내일은 한번 우리 어떤 계속 사, 사, 오일 동안 무너졌던 그런 주가의 흐름들의 안에서 어떤 저항 자리들을 어떻게 돌파를 하는지 한번 지켜봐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 가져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일 뭐 비 소식이 잠깐 있는데 아무튼 뭐 모르겠습니다. 예. 증시, 증시에도 뭐 비가 내릴지 아니면 해가 반짝 뜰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